여러분 반갑습니다. 물리가 물리도록 공부한 형 슬기쌤입니다. 오늘 영상은 댓글에 대한 답변 영상입니다. 6장 2절의 연습문제 1번, 9번을 풀어주라는 내용입니다. 1번과 9번은 보니까 부분 분수를 잘 조작을 해가지고 푸는 문제인데 한번 보시죠. 오수와 구독 눌러주세요. 자, 1번 문제입니다. 라플라스 땡겨보면 y빵이 빵이기 때문에 그냥 s large y 플러스 5.2 large y는 19.4 곱하기 s제곱 더하기 2의 제곱분의 2가 되겠죠. 그래서 large y는 다 넘겨보시면 s 플러스 5.2 분의 얘 곱하기 2는 얼마지? 8, 9, 2, 8, 38.82 되겠죠. 그거 곱하기 s제곱 더하기 2의 제곱분의 1 됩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요 놈을 부분분수로 쪼개줘야 돼. 그 방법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분모가 만약에 1차냐 그러면 분자는 상수가 되면 되는 거고, 플러스 분자가 2차냐 그러면 분자는 1차가 되면 돼. BS 플러스 C 이렇게 세팅하시는 거야. 그런 다음에 양변을 얘 곱하기 얘를 곱해 주시는 거지. 그럼 일단 38.8은 무시하고 좌변은 1 되겠죠. 그 다음에 우변은 요 놈은 약분되어서 얘만 남을 거야. 그러면 a 곱하기 s제곱 더하기 4가 되겠고, 플러스 얘는 bs 플러스 c 곱하기 약분되어서 s 플러스 5.2가 남겠죠. 그치? 그런 다음에 요 등식은 항등식이다, 방정식이다. 항등식이기 때문에 그 미정계수 방법은 우리 고등학교 때도 배웠지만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는 계수 비교, 두 번째는 수치 대입입니다. 근데 얘네들한테 내가 수치를 대입할 S가 잘 안 보여서 요놈 같은 경우에는 계수 비교를 해주시면 되겠고, 얘는 말 그대로 계수를 비교해줘야 돼. 요 방법을 좀 힘들어하는 이유는 얘를 막 전개하려고 쿵짝쿵짝 하기 때문에 힘들어한단 말이야. 그러지 말고 S제곱의 계수 비교해주고 S의 계수 비교해주고 그 다음에 상수항의 계수 비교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첫 번째 S제곱은 좌변은 없지, 빵이고, 우변은 여기서 A 하나 있고 이렇게 전개하면 플러스 B가 있겠죠.
그 다음에 S의 계수는 좌변 여전히 없고 우변에 여기도 없고 여기에는 이렇게 전개하면 5.2b 플러스 이렇게 전개하면 강 C가 되겠고 상수항은 좌변에는 1, 우변에는 4a 더하기 5.2c가 됩니다. 여튼 요 놈을 우리가 쿵짝쿵짝 연립할 수 있겠지. 연립했다 칩시다. 이거 지금은 뭐 연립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연립했다 치고 연립했으면 요 놈을 역변환 해줘야겠지. 역변환 하면은 얘는 a 곱하기 exponential에 마이너스 5.2t가 되겠고 플러스 얘를 이렇게 쪼개줘야겠죠. 그렇게 쪼개면 b 곱하기 코사인 2t가 되고요. 플러스 이렇게 이렇게 쪼개주면 원래 분자에 2가 있어야 되는데 없었으니까 2를 나눠주셔야겠지. 그래서 2분의 c 곱하기 sin 2t가 됩니다. 그리고 그 a, b, c는 요 놈을 연립하면 된단 말이야. 여기까지 이해할 수 있습니까? 오케이, 이해할 수 있고. 그런데 이렇게도 풀 수 있지만 우리가 6장 5절인가? 거기 보면 convolution을 배우잖아. 그래서 convolution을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야. 어떻게 하면 되냐면 뿅. 그러니까 얘 곱하기 얘로 본다는 거지. 그죠? 그때 잠시만 보세요. 그때 38.8을 원래 것처럼 19.4 곱하기 2 이렇게 볼 거야. 그런 다음에 여기 있는 놈과 여기 있는 놈을 곱했다. 그러니까 역변환을 땡기면 첫 번째 놈은 19.4 곱하기 exponential에 마이너스 5.2t가 되겠고 그거 convolution. 두 번째 놈은 뭐가 된다? 그렇죠. sin 2t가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얘랑 얘랑 convolution 땡기면 우리의 답이 된다라는 거지. 일단 19.4를 좀 무시합시다. 나중에 곱해주면 되니까. 그런 다음에 조금 올리자. 그럼 여튼 얘랑 얘랑 곱해야 돼. 그 곱할 때는 어떤 적분 땡겨야 될까? 그렇죠. 부분 적분 땡겨야겠죠. 부분 적분을 쉽게 하는 방법은 선생님이 여기 위에다가 i 버튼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되겠고 바로 풀어봅시다. 자, 그러면은 integral 0서부터 t까지 exponential 첫 번째 놈은 타우를 줘야겠지. 곱하기 두 번째 놈한테는 t 빼기 타우를 주셔야 됩니다. 2 곱하기 t 빼기 타우. 그 다음에 d 타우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더 올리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부분적분이니까 적분이 쉬운 거 왼쪽, 미분이 쉬운 거 오른쪽 두시면 됩니다. 근데 뭐 얘는 적분이든 미분이든 둘 다 비슷하니까 아무렇게나 둬. 얘를 왼쪽에, 얘를 오른쪽에 두시고 2t 빼기 2 타우.
얘는 적분하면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5.2분의 1 e의 마이너스 5.2 타우. 그 다음 얘는 미분 치시면 얘는 t로 아니고 타우로 미분 쳐야 돼. 그러면 코사인 2t 빼기 2타우인데 얘를 타우에 대해서 속미분 해주시면 마이너스 2가 튀어나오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 곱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렇게는 플러스, 요렇게는 마이너스 였던 거 기억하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5.2분의 1 곱하기 exponential의 마이너스 5, 아, sorry, 미쳤어. <laughs> 그게 아니고 이 상태에서 부분적분은 두 번 해야 되는 거 기억하죠? 선생님이 한 번밖에 안 했네. 네, 여튼 이 상태에서 한번 더 적분하면은 5.2의 제곱 분의 1 곱하기 e의 마이너스 5.2 타우, 한 번 더 미분 치시면 마이너스가 튀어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될까? 플러스 4 곱하기가 되겠죠. 근데 코사인을 한 번 더 미분 치면 또 마이너스가 된단 말이야. 아하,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4 곱하기 사인의 2t 빼기 2타우가 됩니다. 그치? 그런 다음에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지. 맞죠? 그러면은 내가 e의 마이너스 5.2 타우로 묶어주시면 숫자 좀 더럽지만 마이너스 5.2분의 1 사인의 2t 빼기 2타우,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겠고, 그러면 5.2의 제곱분의 2가 되겠고 코사인 2t 빼기 2타우가 되겠고, 그 전체를 타우한테 t를, 타우한테 빵을 대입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가 되겠고 5.2의 제곱분의 4가 되겠고, 중요한 거 여기서부터는 0서부터 t까지 e의 마이너스 5.2 타우 사인의 2t 빼기 2타우 d타우인데, 그치? 요 놈과 요 놈이 똑같단 말이야. 각각을 내가 i라 본다면, 그쵸? 1 플러스 5.2의 제곱분의 4 곱하기 i는 이제 요 놈이 되는 거야. 그럼 타우한테 t 대입했다. 그럼 얘가 빵 되겠고 얘는 1 되겠지. 그래서 e의 마이너스 5.2t 곱하기 5.2의 제곱분의 2 곱하기 코사인 빵이니까 1 되는 거고, 그 다음 마이너스 빵을 대입하시면 얘는 1 되겠고 얘는 sin 2t가 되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에 괄호 해주고 마이너스 5.2분의 1 곱하기 sin 2t 플러스 5.2의 제곱분의 2 곱하기 얘는 코사인 2t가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우리의 답은 5.2의 제곱분의 2 곱하기 exponential의 마이너스 5.2t 플러스 5.2분의 1 sin 2t 빼기 5.2의 제곱분의 2 코사인 2t가 되겠고, 이 꼴을 잘 보세요. 요 꼴과 쭉 올리면 요 꼴이 똑같다는 걸 알 수 있겠지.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A, B, C만 구하면 저 밑에 있는 그 답과 똑같을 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요거 이해할 수 있죠? 오케이. 그 다음에 9번 풀어봅시다. 9번도 마찬가지야. 9번도 일단 얘를 라플라스 땡겨보면 어떻게 되겠어? 아, 그리고 y빵도 y prime 빵도 둘 다 빵이기 때문에 그냥 s제곱 빼기 4s 플러스 3 곱하기 large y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 놈은 s제곱분의 6 되겠고 얘는 s분의 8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large ys는 이렇게 되겠네. s제곱 곱하기 s 빼기 1 곱하기 s 빼기 3 분의, 그 다음에 이제 요 놈을 통분하면 됩니다. 통분하시면 6 빼기 8s가 되는 걸 볼 수 있겠죠. 여전히 얘도 부분 분수를 통해서 쪼개 주셔야 됩니다. 그때 중요한 건 그 방법인데, 아까랑 똑같이 1차 s 빼기 1과 s 빼기 3은 둘 다 1차이기 때문에 분자의 숫자만 들어와야 돼. 중요한 거 근데 s제곱처럼 어떤 거? 완전 제곱이 있으면 반드시 1차, 2차 이렇게 두 번 써야 돼. 오케이? 그런 다음에 이거는 이제 C, 얘는 D 이렇게 써야겠지. 다시 말해서 둘 다 숫자가 돼야 됩니다. 강 숫자가 돼야 돼. 자, 예를 들어서 뭐 쿵짝쿵짝 있는데 도중에 s 빼기 1의 제곱이 있었어. 그러면 쿵짝쿵짝 이제 변형해주고 플러스 s 빼기 1의 제곱 저 자리에서는 한 방에 s 빼기 1의 제곱분의 뭐시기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s 빼기 1, 1차를 쓴 다음에 어떤 숫자 더하기 s 빼기 1의 제곱분의 어떤 1차가 들어오는 게 아니고 여전히 숫자가 와야 된다는 소리야. 요거는 우리 고등학교 때도 배웠었습니다.
이해할 수 있죠? 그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야. 그런 다음에 양변에 똑같이 누굴 곱한다? S제곱 곱하기 S 빼기 1 곱하기 S 빼기 3을 곱해주시고, 그 다음에 항등식이니까 뭐 수치를 대입하든 계수를 비교하든 그렇게 해서 A, B, C, D를 결정을 해줘야 돼. 이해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일단 요놈을 좀 지워보자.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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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뚝빵, 뿡빵, 후빨빵빵, 웅빵빵, 웅빵빵빵. 오케이. 그리고 조금만 올려봅시다. 자, 그럼 이제 양변 다 곱해봅시다. 좌변은 6 빼기 8s가 남겠고, 우변은 a 곱하기 s 빼기 1이 약분되면 s제곱 곱하기 s 빼기 3 되겠고, 플러스 b 곱하기 s제곱 곱하기 s 빼기 1 되겠고, 그치? C 곱하기 s가 약분되면 s 하나 남겠고 s 빼기 1, s 빼기 3 되겠고, 플러스 d 곱하기 s제곱 약분되면 s 빼기 1, s 빼기 3만 남겠네요. 근데 얘는 보니까 수치를 대입하는 게 좀 더 쉬워 보이지. 그래서 첫 번째 s한테 빵을 대입해 봅니다. 그러면 좌변은 6 되겠고 우변은 팅, 팅, 팅 없어져서 남는 건 3d가 되겠네요. 그래서 d는 2가 됩니다. 두 번째, s한테 1을 대입하시면 좌변은 마이너스 2가 되겠고 우변은 팅, 팅, 팅 날라가서 마이너스 2a가 되겠네. 그래서 a가 1 되는 걸 알 수 있겠고, 세 번째, 이제 s한테 3 대입해야겠지. 그러면 3 대입하면 6 빼기 24야. 그러면은 얼마지? 6 빼기 24면 마이너스 18인가요? 요 놈은 팅, 팅, 팅 없어지겠고, 9, 2, 18, 18b가 되겠네요. 그래서 b는 마이너스 1 되는 걸 알 수 있겠고, 네 번째, 이제 보니까 그 요소가 빵과 1과 3밖에 없어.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미지수는 A, B, C, D 4개거든. 그럼 뭘 대입할까? 고민하지 마. 왜? 얘는 항등식이기 때문에 S한테 어떤 S를 대입해도 관계가 없단 말이야. 그쵸? 그럼 우리가 S한테 1 대입했으니까 또 만만한 거, 좀 뭐 마이너스 1 같은 걸 대입해. 그럼 좌변은 6 더하기 8, 14가 되겠고, 우변은 1 곱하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a. 그리고 얘는 1 곱하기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b. 얘는 마이너스 1 곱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8 되겠네. 마이너스 8c. 그럼 얘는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4니까 8 되겠네요. 플러스 8d. 근데 a가 1이고 b가 마이너스 1이니까 얘가 사라지겠고, c는 뭔지 모르고 d는 2야. 그래서 마이너스 8c 플러스 16 되겠지.
맞나? 그래서 16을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2가 되겠네. 그래서 C는 뭐냐면 마파를 딱 나눠주면은 4분의 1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쵸? 다시 써보면 얘가 S 빼기 1분의 S 빼기 1분의 어딨어? 아, 그치. 1 빼기 S 빼기 3분의 1 그 다음에 플러스 4S분의 1 더하기 S제곱분의 2가 되겠네요. 그쵸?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역변환 땡기면 되잖아. 자, 역변환은 어떻게 빨간색으로 해볼까? 그럼 얘는 첫 번째 놈은 2의 t승 되겠고 빼기 2의 3t, 세 번째는 그냥 4분의 1, 네 번째는 그쵸? 그냥 2t가 되겠죠. 맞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전히 얘도 물론 convolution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선생님은 이제 convolution 이렇게 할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s 빼기 1 곱하기 s 빼기 3분의 6 빼기 8s 곱하기 s제곱분의 1 이렇게 해서 요 놈의 역변환과 요 놈의 역변환을 convolution 땡길 것 같아요. 그지? 그거는 아마 얘도 아마 부분적분 나올 거거든. 해가지고 툭툭툭 해보면 뭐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이해할 수 있나요? 오케이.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 계시면 왼쪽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오수학TV에 있는 여러 영상 보시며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